직곡의 단학경전 시리즈 육 탄. 오늘의 단학경전은 태시민의 태식결입니다. 대저, 도란, 태허일뿐이니 천지, 일월이 모두 태허 가운데로부터 오는 것이다. 그런고로 천지자란 태허의 진정한 태아이며 일월자란 태허의 진정한 숨쉼인 것이다. 사람이 능히 태허와 더불어 한몸이어서, 즉 천지는 곧 나의 태아이고 일월은 곧 나의 숨쉼인 것이다. 태허가 감싸고 펼쳐내는 것은 곧 내가 감싸고 펼쳐내는 것이다. 어찌 소위 천지를 뛰어넘어 일월의 바깥에서 텅빔과 섞여버린 그 사람이 아니겠는가. 이상 직곡의 단학경전 시리즈 육 탄 태시민의 태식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뜻을 음미하여 단학수련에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있을 것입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